분들이야.
화농성이라고 할까요?
어, 여드름
아하.
음.
상처처럼 막 올라오시는 분들이 이걸 쓰고 오 일 경과, 뭐 십 일 경과해서 올렸는데 달라졌더만.
실제로 약간 붉은기도 많이 잡히고 피부가 막 이렇게 들끓는 그런 현상들도 많이 좀 가라앉은 그 사진들도 직접 첨부해 주셨더라고요.
어,
음,
어.
그러니까 그 되게 상품이 좋은 거 같구나, 확실히 다르겠구나 라고.
제품은요, 버진팜스의 푸딩 수딩 크림입니다.
제형감 자체가 푸딩 같은 느낌이더라고.
음.
확실히 좀 더 탱글탱글하다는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음. 보통 수딩 크림은 약간 많이 유연하거나 많이 좀 묽은 것들이 좀 일반적인데, 여기 오늘 저희가 갖고 나온 요 푸딩 수딩 크림 같은 경우는 조금 어, 꾸덕해요.
야, 향 좋다.
향이 약간 허브향 같은 비슷한 게 나죠?
음, 약간 레몬향 같은 것도 나는데 상큼한 향도.
음, 약간의 약간 좀 fresh한,
음, 이거 이 제형 자체를 기본적으로 보면 푸딩 느낌이 나요. 그죠?
좀 탱글탱글하죠.
음, 탱글탱글해요.
뭐 이렇게 한다고 막 흘러내리거나 떨어지거나 하지 않고요.
아, 이걸 어떻게 보면 스파츌라 떠서 한번 보여드릴까 차라리?
음, 안에, 안에 스파츌라도 참고로 들어가 있습니다.
떠서 보여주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요 안에.
이거를 떠서 요 자체가 이렇게 떠서 보면 그냥 젤 같아. 젤리 있잖아.
음.
젤라포, 젤리.
우리 최가, 최근에 했던 모멘용 같은 그런 느낌이 있죠.
젤리, 확실히 느낌이 있네요.
어, 젤리 같은 느낌이 있죠. 어,
탱글탱글한 그런 느낌 있죠.
오, 오.
그죠?
굉장히 찰기가 좀 있죠.
음.
수딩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 진짜 푸딩, 푸딩
그죠?
어,
같네요.
푸딩 같죠?
완전 푸딩 같죠?
어, 한 번만 더 할게요.
음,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죠.
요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자, 냉장고에 넣어둔 푸딩 같은 제형으로 변하면서 피부 쿨링감이 상승하는 젤크림입니다. 일반적으로 soothing 크림은 냉장고로 넣고 쓰는 게 대부분이에요. 예.
음.
저도 그렇게 넣고 쓰고 있고요. 실제로 좀 얼굴 화끈거리거나 아니면 왁싱하고 온 날.
아하.
아, 무조건 필요할 것 같다.
왁싱하고 온 날, 어, 저는,
화끈화끈하죠?
그러네.
어, 왁싱하고 온 날은 무조건 다리나 이런 곳에다가 수딩크림을 좀 많이 발라줘요, 확실히. 그러면은 가라앉아요.
아, 약간 좀 진정 효과가 있긴
음.
아, 많죠.
있나 보네요.
뭐, 무조건이죠. 후끈후끈한 느낌이 가라앉죠.
어, 그거 꼭 필요한 것 같아.
어, 그죠.
음.
저 다리 왁싱 두 번 받았는데 두 번 받은 거 받고 그렇게 진정을 하지 않았더니 며칠 지나면 이게 벌긋벌긋 올라오더라고.
올라도 오고, 그,
아,
아프고.
인그로운이라고, 그, 우리 털 뽑고 나서 그 사이사이에 또 염증이 또 생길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저 빨간색 올라오고. 그게 염증이 생긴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염증이 생긴 거예요. 그 인그로운이라 그래서, 그, 어, 그 안에 세균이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아프더라고.
아하.
어, 그래서, 아프죠.
아프더라고!
그런 거 엄청 아프죠.
어, 전체가 다 뻑뻑 다 올랐었거든.
그래서, 음, 그 실제, 어, 요거는 제가 아까 그 제가 냉동실에 살짝 넣어놨었어요.
아, 이거 몰랐네. 역시 우리 유지가 잘 알아.
좀 차갑게 보여드리려고.
음,
보시면 요 탱글탱글함이 좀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레몬향.
음, 레몬.
전체가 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자, 또 발라볼게요, 얼굴에.
근데 난 향이 너무 좋은데요?
이거 레몬 향 같은 느낌이 있어요.
레몬 밤, 뭐 이런 향이 좀.
레몬에 약간 허브를 좀 많이 섞은 그런 느낌?
어허.
좀 싱그러운 느낌?
이걸, 이거를 좀 듬뿍듬뿍 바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원래 그렇게 쓰시는 거죠, 이제. 어, 완전 척척하게.
그러니까.
샬롯님이 질문이 들어왔는데,
어. 샤롯데님, 예, 샤, 냉장고에 나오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자체가 좀 꾸덕하고요. 요거는 제가 일부러 좀 시원하게 하려고 넣어놨던 거.
이건 넣은 거고요. 이건 안 넣어놓은 거거든요.
음.
근데 큰 차이 없어요. 기본적인 제형 자체가 약간 이런 푸딩 같은 제형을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흐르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 젤리 아이들 먹는 우리 젤라포 같은 거, 젤리포? 젤라포 이름 뭐라고 하니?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그런 제형이에요. 기본적인 제형 자체가. 그래서 어, 워터 젤리보다는 조금 더 매트하지 않을까?
약간 워터젤리 같은 느낌. 워터젤리? 꾸덕, 꾸덕한 느낌?
음,
어.
음.
그, 그런 거? 그 아이들이 먹는 젤리 스틱 같은 거 있어요. 쪽 짜서 먹는 거. 우리 어렸을 때는 떠서 먹었었고.
아,
아, 구매 성공하셨다고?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런 제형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고, 여기서 조금 더 뭐 더운 곳에 있다 하더라도 막 뭐 그냥 흐르거나 그런 제형은 아닌 것 같아요.
음. 확실히 여기 저희 아까 페이지에도 잠깐 살펴봤었는데 좀 더 깊은 쿨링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 뭐 왁싱이라든지 아니면 운동하시고 나면 얼굴에 열기 훅 올라오잖아요.
어, 좋다. 어?
아니면 지금같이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다가 실내에 들어왔을 때 마스크 벗으면 이 남아있던 열기 때문에 얼굴이 식질 않죠. 보통 그런 등등의 상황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좀 촉촉하게 냉장고에
음,
야, 이거 되게 시원한데?
넣었다가 그냥 굳이 냉장고에 안 넣어놔도 시원하죠.
어, 굉장히 시원한데?
어.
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굉장히 시원해요.
야, 이거 운동한 다음 날 아니면 잠깐 햇빛에 그을릴 날은 무조건 이거 해야겠다.
그래요?
그죠?
어. 이거 원래 사실 이때쯤 이맘때가 그 이런 soothing 젤 뭐 이런 젤 타입의 상품이 가장 성수기거든.
실제로 팔에만 이렇게 발라도 너무 시원해요.
음,
지금 요 시기가요.
휴가철에 어, 가장 성수기. 왜냐하면 왜 그 휴가철에 햇빛 그을리고 하니까 타면 무조건 열을 식혀야 되니까 옛날에는 나 어렸을 때는 집에서 알로에 키우는 가정에서는
아, 휴가철에. 뭔지 알겠다. 타니까.
네,
알로에를 그 잎 크게 길잖아.
네.
그걸 위만 걷어내고 안쪽만 이렇게 쓱 해서 그 필렛 같은 그 감자 껍질 벗기는 거 있잖아.
아, 알아요. 어. 약간 발라내듯이.
어, 알고 한번 쓱 긁어.
어.
그럼 걔가 한 포가 딱 떠져. 그럼 그걸 얼굴에 싹 붙여놓잖아. 그럼 열이 싹 가라앉아.
아, 알로에 겔.
어,
자, 흡수력은 어떤가요? 흡수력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아이디가
시옷이 맞대.
아, 시온님, 어, 흡수 굉장히 빨라요.
시옷이라고 하시네요.
너무 발라서 콧구멍에 들어갔어.
어, 보시면은 보통 팔에 바르면 털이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털이 금방 이렇게 올라와요, 다시.
음. 자, 저는 지금 얼굴 듬뿍 발랐잖아요. 그죠? 좀 이따가 한번 어느 정도로 흡수가 되는지. 전 지금 듬뿍 발랐어요.
듬뿍, 그죠?
음.
광채가 나네요.
듬뿍,
뭐 저 정도면 거의 뭐 번쩍번쩍 바르셨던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좀 약간 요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듬뿍.
원래 수딩크림은 좀
음.
음,
원래 좀 많이 발라요.
넉넉하게.
어, 몸에 바를 때도 그렇고, 어, 바르는 걸.
안 바른 얼굴, 바른 얼굴. 음.
얼굴에 발랐으니까 조금 있다가 한번 얼마나 흡수가 잘 되는지, 이 정도까지 일부러 많이 바른 겁니다, 제가.
음,
어. 그 집에서, 그러니까 저는 테스트용으로 좀 많이 바른 거고, 굳이 많이 바르지 않아도, 어, 그러니까 얘가 흡수도 흡수지만 기본적으로 원래 수딩젤 같은 이런 제형의 상품들은 살짝 막을 씌워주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얇게 발라도.
음.
예. 그러니까 생알로에를 진짜 발라본 분들은 딱 공감을 하실 것 같아. 걔가 흡수는 되긴 되는데 그냥 쓱 바르면 쓱 하고 입혀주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
그쵸, 그쵸, 그쵸.
얘도 딱 그런 느낌이어서, 어. 근데 손에 바르거나 지금 팔에 바른 거는 다 흡수가 돼버렸어요.
음, 금방금방 흡수되고요.
어.
꼭 얼굴에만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어.
네.
뭐 보통 여기 목 뒤쪽에 우리 여름에 엄청 타잖아요.
그렇지.
여기 뜨겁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런 데다 주로 이렇게 발라주시거나, 여성분들은 어깨, 뭐 다리, 어느 곳에든 상관없이 그냥 듬뿍듬뿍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흡수 후에 끈적거리거나 유분기는 아니, 전혀 없습니다. 팔에 지금 흡수가 된 부분 보면 전혀 없어요.
유분기는 저는 개인적으로 전혀,
음, 그러니까요.
야, 네 손이 끈적거린다, 야.
유,
땀나냐?
짜장면,
유분기 같은 거는 뭐 그렇게 많이 안 느껴지고요. 약간 산뜻보다는 촉촉한 느낌으로 흡수가 돼요.
그래, 산뜻한 느낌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산뜻보다는 좀 촉촉한 느낌으로.
음,
어, 그런 느낌이 세네요.
이렇게 좀 흡수가 됩니다.
좋은데? 일단 바른 부분이 얼굴도 그렇고 여기도 되게 시원해요.
약간 쿨링감이 느껴지나요?
음.
베이스가 정제수가 아닌데도 이렇게 흡수가 빠르고 금방금방.
음. 근데 저는 신기했던 게 정제수가 보통 화장품 베이스잖아요.
보통 이제 물을 해야죠. 보통 정제한 물을 이제 베이스로 하는 건데 좀 다르죠.
그렇죠. 음,
만약에 그냥 정제수를 갖다 썼다면은 가격이 사만 오천 원, 정가가 사만 오천 원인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음,
네.
그래서 요거는요, 베이스 자체가 여러분 일반적인 그런 정제수가 아니고요.
음.
네.
아예 여기에 대놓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보, 아, 영어, 영어구나. 영어, 영어, <laughs> 영어 보시면, 어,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허, 뒷면으로 울렁증 왔어요.
딱 보셔도 뭔가 익숙한 단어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아하.
일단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병풀 추출물이 칠십육 퍼센트, 이 정도면 과반수를 넘어서서 그냥 거의 대부분이라고
어,
야, 그러네.
봐도 되죠. 음, 이렇게 각질 청소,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요 수딩 크림이고요.
음.
보통은 정제수를 그만큼 넣어요. 근데 여기 안에 들어있는 성분, 요 병풀 추출물 자체가 칠십팔만 팔천 피피엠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칠십팔 퍼센트라고 돼 있던 것 같은데?
퍼센트로 따지면 거의 이 안에 대부분이 다 병풀 추출물인 거예요, 여러분.
음, 음, 음.
어, 다.
대부분 다 병풀 추출물인 거고요.
음.
기본적으로 미백 기능성 화장품, 그냥 당연히 미백 성분도 같이 또 들어가 있고요. 뭐 병풀의 효능에 대해서는 아마 다들 토너로 제일 많이 쓰실 거예요.
그렇지.
닥토, 닥토용으로 보통 많이 쓰세요.
음흠.
어, 보통 크림이나 로션 제형보다는 그런 토너의 형태로 보통 많이 쓰세요.
아.
병풀 추출물을. 아니면은 완전한 엑기스, 에센스 같은 형태로
음흠.
그렇지.
많이 쓰시는데, 뭐 병풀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면 솔직히 병풀로만 한 시간을 충분히 채우고도 남습니다만, 그죠?
호랑이부터 나올 건가? 뭐부터 나올 거야?
일단 뭐 호환마마 나와야죠. 나와야 되는데, 이제 병풀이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호랑이 풀이에요.
어.
이제 호랑이들이 좀 사냥하시고 좀 까지거나 다치거나 이렇게 손톱 좀 까지고 이러면은 어, 그 풀에다가 그렇게 몸을 비비셨다고 합니다.
아야! 그런 거지, 이제. 어.
유독 한 풀에다가. 그게 바로 병풀이고요. 외국 용어로는 좀 많이 어려워요, 여러분. 뭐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병풀 자체가 아무래도 피부에 우리 이런 잔상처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치유하는 데 크게 도움을 주고 진정 효과가 또 있다 보니까 아마 이걸 안 발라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
음.
태어나서 이거는 무조건 한 번씩은 발라봤을 법한 세살엔 솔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그죠. 세살엔 솔솔, 어, 마대, 아, 야, 요거, 요겁니다.
그 내가 알려준 거지. 그렇지. 어. 아, 그렇지.
요 안에 연고의 주된 성분이 바로 병풀 추출물이라는 거죠, 여러분. 어.
그렇습니다.
순영님이 이 라방을 많이 보시니까 이제 병풀에 대한 부분은 너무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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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병풀, 땡땡, 호랑이풀.
그러니까 이제는 뭔가 화장품들이 다 약간
음, 음.
네.
상향 평준화 됐다 그래야 되나? <laughs> 웬만하면, 웬만하면 보습 이런 거는 그냥 기본으로 깔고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럼.
거기다가
맞아요.
음.
성분들도 무조건 순하게, 웬만하면 독한 성분 다 빼고, 이런 것들 이제 아예 그냥 기본으로 탑재가 돼서 만들어지니까 상품 자체가 일단 너무 근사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일단.
또, 그 밖에 다른 성분들도 보시면 좋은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데 모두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으로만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음.
운동하고 나서, 일단 정인님 안녕하세요. 자, 운동하고 나서 쓰면 쿨링 될까요? 어우, 무조건이죠.
음.
헬스장에서 특히나 저는 이런 거 무조건 헬스장에 놓고 써요. 얼굴 많이 올라올 때, 열 때문에 올라올 때 얼굴에 열 올라오면 약간 뭐 트러블의 원인이 되거나 아니면
음.
아.
노화의 원인이 되거나 얼굴에 있는 수분을 말리는데 그 얼굴에 올라온 그 열이 아주 치명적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웬만하면 얼굴을 좀 차갑게 해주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운동하면서 한 번씩 이렇게 얼굴 물로 닦아주고 한 번씩 발라줘요.
음.
실제로 얼굴에 뭐가 올라왔을 때 다른 것보다 수분크림 좋은 거 쓰라 하더라고요.
아.
음.
아니면 좀 차갑게 얼굴을 식혀주거나.
어, 그래서 식혀서,
어쨌든 시켜야 된다.
어.
어, 그러니까 수분크림 자체가 열을 이제 뺏어주지.
음.
뺏어가니까 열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얼굴에 올라온다 아니면 뭔가 좀 트러블이 생겼다.
음.
그러면 좋은 수분크림 써서 싹 그냥 가라앉히라고.
네.
아하 성분, 아하 성분인데 보통 저 두 개 중에 하나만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요.
왜냐면은
아하가 많이 들어가지 않나? 일반적으로?
아하는 이제 보통 건성인 분들, 어, 건성인 분들이 이제 보통 많이 쓰시고, 아니, 바하는 좀 더 지성인 분들이 많이 쓰시는데, 아마 두 개를 다 넣은 이유는 이제 모공 속에 좀 유분이랑 떡지는 각질들이 있어요.
건성이니까.
그런 것도 어느 정도 녹이는데 효과를 주면서 얼굴이 바싹 말랐을 때 이렇게 일어나는 그런 각질들, 그런 것들도 녹여주기 위해서 아하까지 같이 넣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발라만 줘도 어느 정도의 그런 각질 제거 효과까지도 가져볼 수 있다는 거죠. 음.
좋았어요. 네. 그래서 성분에 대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이 회사를 딱 검색하면 유해 성분 없는 올바른 더마케어.
올바른 더마케어.
예. 그래서 정직한 브랜드 철학과 올바른 자연 원료로 피부 건강 솔루션 실현했습니다. 라는 게 이 회사의 철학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화장품 알러지 성분 하나도 안 들어갔고요.
음.
방부제인 파라벤 성분도 하나도 안 들어갔습니다. 어, 완전 아주 맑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맑은 soothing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맑은 수분크림. 자, 아하바하인데 진정 성분까지 들어갔으니까 최고, 어, 그쵸. 좀 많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아하바하인데 진정 성분까지 들어갔으니 최고다. 그러니까 확실히 우리 유재 얘기대로 이 상품 자체들이 기본 수준이 다 높아졌어.
<laughs> 상향평준 이제는 이렇게 안 만들면 사람들이 쳐다도 안 보는 거예요.
어.
그냥 아예 선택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반 소비자들도 이제 학습이 많이 된 것 같아.
음, 공부
음,
그러니까 뭐, 그렇지.
더 많이 하세요.
그 많은 상품들이 이렇게 마케팅적인 요소를 계속해서 녹이고 그걸 또 중심으로 홍보하고 하다 보니까 난 알고 싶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노출이 된 걸 보게 되니까 이 수준 자체가
뭐 인스타든 유튜브든 초록창이든 검색만 해보셔도 그거에 대한 정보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웬만하면 이제 이런 유해 성분이 들어있다?
음,
하나라도 있다 그냥 바로 피하시는 거예요. 이제 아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좋은 상품들이 좀 인기가 많아지고 있죠, 이제.
맞아요. 음, 근데 좋다. 얼굴이 음,
좋죠. 거기에 또 우리 히알루론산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좋은 soothing 크림이죠.
좋았어요. 자, 또 그리고 어디를 좀 더 발라볼까요? 발라보면서 또 말씀을 좀 나눠볼까요? 어디를 바를까?
보통 이런 거는 저는 다리에, 왜냐면 이제 왁싱을 하고 나서 이제 다리 같은 데 보통 많이 발라주는데,
음,
이것도 이제 왁싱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직 아닌가? 아직 좀 더 있어야 되겠구나.
어, 저, 어, 저 아직은 아닌데, 지금 이제 좀 깜빡깜빡하게 올라와요. 보통 이런 데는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쓱 발라주거든요.
네.
아, 좋을 것 같아.
너무 시원해요.
음. 등산하거나 골프하거나 그러면 꼭 발라보세요.
너무 시원해요. 너무 시원해요.
어, 향 되게 좋은데? 은은하니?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약간 진짜 레몬도 같기도 하고 티트리 같기도 하고 허브 같기도 하고, 어.
그러네. 약간 뭐 어째 저는 개인적으로 레몬 밤 같은 그런 게 좋아요. 어.
아주 좋아요.
정희님, 제 피부가 아까 엄청 많이 바른 거 싹 흡수됐, 싹 흡수됐고요. 네. 피부 엄청 좋아 보이죠? 어, 그치. 부자들 좀 있어 보이는 그런 피부가 뭔가 이렇게 얼굴에 반질반질하면서 이렇게 어, 뭐 기름, 좋은 기름 쓰나 봐.
윤기, 윤기가 먼저 가죠?
뭐.
지금 다리에 발랐는데 체온이 내려가는 기분이야. <laughs> 좀 너무 시원해요.
이게 그 냉장고에 있던 거죠?
어, 이게 지금 냉동실에 제가 잠깐 넣어놨던 거거든요.
냉장고에 있는 걸로 한번 써볼까?
어, 좀 더 쿨링 효과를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루 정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네. 네.
오!
사용하시라고 또 나와 있어요.
야, 엄청 시원하다.
음, 냉기를 살짝 좀 머금어서 애가
오이구야.
부자들 피부 느낌. 아, 부자들이 얼굴이 좀 기름지죠.
그렇지.
음.
뭔가 어이구야.
어, 이건 냉장고에 꼭 넣어서 써보세요.
그래, 바르는 거 훨씬 낫네.
그죠, 그죠, 그죠.
어,
이건 바르자마자 바로 느낌 더
좀
어, 어우, 시원해라.
느껴요.
시원하죠.
와.
음, 매우 시원합니다. 날 더울 때 그냥 팔 같은데 다리 같은데 이렇게 그냥 쓱 발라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은데? 나도 이거 나중에 제가 골프장 갔을 때 이거 들고 가서 이거 얼음, 얼음팩 안에 넣어놓다가
어,
완전 좋죠.
얕은 다음에 시원하게 해서 해야겠다.
어, 완전 좋죠. 어, 아니면 우리 물 같은 것도 보통 얼음물 같은 그런 보냉팩 이런 거에
오,
그러니까, 어, 그 카트 뒤에 아이스박스가 조그만 게 있는데 그 안에 항상 얼음이 채워져 있거든.
넣어서 가시잖아요. 라운딩 나가실 때. 그런 데 안에다가 넣어두고.
먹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물 같은 거 넣어놓으라고.
음, 냉장고처럼.
음, 그, 요, 요, 요 미니 카트 말씀하시는 거죠?
어, 어, 그치, 그치. 그래갖고 요거를 그 지퍼팩 안에서 담아 넣어서 시원하게 했다가 딱 바르면 대박이겠는데?
어우, 너무 시원해요. 이거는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기본적으로 너무 추천하고, 마스크 때문에 얼굴에 자꾸 열감 올라오는 분들.
아, 맞아요.
왜냐면은 계속 거 사보면 실제로 효과 없어서 다 버렸어요. 맞아요. 보통 그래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뭐 싼 게 비슷하게 뭐 양만 이렇게 많은 것보다 좀 더, 어, 좀 더 제대로 된 거.
음, 제대로 된 거. 똑똑한 거.
확실히 효과가 있게끔 만든 걸 쓰시는 게 훨씬 좋죠.
맞습니다.
맞아요. 그런 거 쓰시는 게 훨씬 좋겠죠.
음, 수님 성분 보니까 진짜 좋은 제품 같음. 뭐 워낙에 회사의 마인드 자체가 일단 나쁜 걸 넣지 않는다. 그래서 방부제 같은 거 절대 넣지 않았고요.
음,
알러지 유발 성분. 왜냐면 우리가 이런 거 발랐을 때 뭐가 올라올까봐 화장품을 쉽게 못 바꾸시는 분들이 대반이에요. 그래서 보통 하나 쓰고 나면 그것만 계속 쓰시거나 누구한테 추천받았는데 그게 좋다?
맞아요.
그럼 보통 그것만 쓰시거든요.
음,
그래서 다른 걸 바꾸기를 겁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 화장품 트렌드가 좀 나쁜 성분, 화학 성분, 유해 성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빼고 피부를 좀 진정시켜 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서 계속 자극을 받잖아요, 얼굴에. 그죠? 그러면은 이 자극받은 걸 좀 진정시켜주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시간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와서 그냥 마스크 벗고 씻고 그냥 이렇게 팩 하나 하고 그러면 끝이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얼굴은 계속해서 자극을 받은 시간만큼 진정받기를 또 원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수딩크림 같은 걸로 좀 이렇게 달래주면서 마사지 하듯이 얼굴에 열도 식혀주시고 좋은 성분도 좀 이렇게 충전시켜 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래서 안에 들어있는 거 기본적으로 정제수 싹 빠지고 웬만하면, 웬만하면은 병풀 추출물로 채웠다는 거예요. 칠십팔만 팔천 피피엠. 그러니까 약 요 성분의 칠십육 퍼센트가 다, 다 호랑이 풀, 다 병풀 추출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호랑이 풀.
여기에. 그리고 여기에 대놓고 써있죠. 이렇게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냥 뭐 바르면 하얘져요 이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얼굴 자체를 좀 화사하게 피어나게 도와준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미백이라는 건. 그중 하나가 각질 관리. 자, 죽은 각질에 죽은 멜라닌이 들어있어요.
음,
근데 멜라닌 성분 자체가 약간 얼굴을 좀 거무튀튀해 보이게 하거든요. 그게 많이 올라오면 그래요. 그래서 선크림 많이 발라줘라 하는 이유가 그건데, 그 죽은 각질 관리를 잘 안 해주었을 때 내 얼굴 자체가 조명이 꺼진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미백이라고 하는 거, 각질 관리라고 하는 거는 내 얼굴에 원래 빛을 좀 더 환하게 피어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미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바하 성분, 아하 성분으로 우리 화학적으로 얼굴에 있는 각질을 한번 싹 녹여내주면서 좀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것. 거기에 식약처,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한 공식 미백 성분이 여기 안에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 번 더 미백 관리를 또 도와.